Eli Preiser noticed how online search algorithms encourage our human tendency to grab hold of everything that confirms the beliefs we already hold. 이렇게 괄호를 쳐야 되겠네. 그죠? 자, 됐습니다. While 에서부터 어디까지? Beliefs까지. 그러니까 문장 한 문장이 굉장히 긴 거야. 지금 네 문장이 하나로 돼 있잖아. 자, 인터넷 활동가인 엘리라는 사람이 noticed, 자, 뭔가를 눈치챘다 이 말이야. 우리의 어떤 경향성에 주목했다 이 말이죠. 자, how online search algorithm이 온라인을 우리 이거 유튜브 딱 생각하면 돼. 유튜브에서 그 추천 영상 딱딱 뜨잖아. 이거 생각하면 되게 쉽습니다. 온라인의 search 알고리즘이 encourage, 자, encourage 목적 to부정사죠. 무엇을 무엇하도록 북돋냐면 our human tendency, 우리 인간의 경향이, 그죠? 그러니까 경향 자체가 지금 encourage 목적으로 쓰인 거야. Encourage our human tendency. 우리 인간의 어떤 경향이 무엇하도록 북돋고 있냐면 to grab hold of, grab hold of 이거 자체가 무슨 뜻이에요? Get hold of, grab hold of 무엇을 붙잡다 이런 얘기입니다. 무엇을 붙잡도록 하냐면 everything, 뭐든지 붙잡도록 만드는 거야. 우리의 경향성이 뭔가를 붙잡는 거야. 이해돼요? 자, that 내 항상 재밌는 영상을 내가 좋아하는 경향을 갖고 있어. 그러면 어떤 걸 붙잡도록 하는 거야? 재밌는 영상. 이것만 계속 붙잡도록 하는 거야. 자, that confirms the beliefs. 근데 그것이 어떤 거냐면 confirms the beliefs. 어떤 믿음을 확인해주는 모든 것. 그죠? 근데 믿음은 어떤 믿음이야? We already hold. 우리가 이미 벌써 가지고 있는 믿음. 그죠? 자, 됐죠? 뭐뭐한 반면에 quietly ignoring. 조용히 무엇을 무시하는 반면에 information, 어떤 정보를 무시해버리냐면 that doesn't match those beliefs. 그 믿음과 들어맞지 않는 정보는 무시하면서, 조용히 무시하면서. 이게 보통 정치 성향이나 이런 데서 많이 드러납니다. 그래서 확증 편향이 막 생겨버려서, 그죠? 나중에는 설득이 안 되는 상황까지 가는 거지, 그치? 괜히 그 바이든이 대통령 된 다음에 트럼프 지지자들이 괜히 총 들고 백악관을 간 게 아니야. 그죠? 백악관을 잠깐 점거했었거든. 뭐 이게 선거 잘못됐다고, 부정선거다고 해가지고, 그죠? 잘못된 믿음이 막 그 사람들 머릿속에 뭐되어지니까, 주입이 되어지니까, 그죠? 그것만 찾게 되니까 진짜 그렇게 믿는 거야.
우리는 이제 그 태극기 모독부대 분들이 계시죠? 가스통 들고 다니시는 분들. 안타깝게 생각하는 거야. 정보를 균형 있게 취하지 못하니까. 해볼게요. We set up a so-called filter bubble around ourselves, where we are constantly exposed only to that material that we agree with. 우리는 뭔가를 set up, 설정해놔. 그지? 자, 설치해. A so-called filter bubble. 자, 이거 이렇게 상상해보세요. 그림을. 어떤 사람이 이렇게 있어. 자, 여기다가 필터를 이렇게 버블처럼, 이렇게 버블처럼 이렇게 필터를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내가 원하는 정보는 여기를 필터를 통과해서 들어올 수 있어. 근데 내가 믿는 믿음이 아닌 정보는 튕겨내. 이 필터가. 그죠? 그래서 이 버블이 나를 딱 감싸고 있는 걸 상상하면 돼요. 자, 이 그림으로 머릿속에 이렇게 상상합니다. 자, 우리는 뭘 설치해 놓냐면 소위 말하는 필터 버블을 만들어 놔. 어디에다가? Around ourselves. 우리 주변에다가. Where, 그리고 이 필터 버블에서는, 그죠? Where가 의미하는 건 필터 버블을 얘기하는 거죠. 자, 수식해 주는 겁니다. We are constantly exposed. 우리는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exposed. 노출되어져. Only to, 오직 어디에만 노출이 되어지냐면 that material, 그러한 자료에만 노출되어져. 어떤 자료냐? That we agree with. 우리가 동의하는 자료에만 노출되어져. 그렇지. 이번 그 저기 뭐지? 트럼프가 떨어진 건 어떤 음모론이야 하는 그런 정보는 쑥쑥 들어와. 눈에 들어와. 근데 야, 이런 객관적인 증거 한번 살펴봐야지. 그거 아니야 하는 것들은 튕겨내는 거야. 그죠? 내 믿음하고 반하는 것들. 필터가 작동하는 거지. We are never challenged. 우리는 절대 이의가 제기되어지지 않아. 그 누군가 나에게 이의를 제기하면 그건 전부 다 뭐 할 테니까 필터로 걸러버릴 테니까 어차피 나한테 그 반하는 의견을 얘기하는 그런 의견이라는 건 없어. 그래서 we are never challenged 이런 의미를 쓴 거야. 자. Never giving ourselves the opportunity to acknowledge the existence of diversity and difference. 자, 뭐뭐 하면서 never giving, 우리 스스로에게 절대로 뭔가를 주지 않으면서, 어떤 걸 주지 않아? The opportunity, 어떤 기회를 주지 않으면서, 동시동작이죠.
To acknowledge, 뭔가를 인정할 기회야. The existence of diversity, 다양성이 존재한다는 걸 인정할 기회를 우리 스스로에게 주질 않는 거야. 아니, 뭐가 들어와야 아, 세상은 다양하구나 이렇게 생각할 텐데 계속 튕겨내고 있으니까, 반대되는 정보를 계속 튕겨내고 있으니까, 나한테 맞는 정보만 계속 받아들이고 있으니까 필터로 뭐 자체가 없는 거야. 다양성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걸 인정할 기회조차 얻을 수가 없는 거야. And difference, 그리고 차이에 대한 것을 인정할 기회가 없는 거야. Creating a difference. Difference라는 단어만 지금 일치하고 있지, 소재만 일치하고 있지, 전혀 이거는 아무 상관이 없죠. 정답 3번인데, creating a difference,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 거. 자, 여기서 위에서 차이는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긍정적인 거야. 그죠? 자, 차이를 인정할 줄 알아야 돼. 자, 밑에서 차이도 긍정적인 것 같아. 근데 스토리가 완전히 다르죠? That others don't have. 다른 사람이 갖지 못한 차이를 만들어내는 것은 is a way. 뭐냐면 어떤 방법입니다. To succeed in your field. 당신의 분야에서 성공하는 방법입니다. 이건 뭐예요, 지금? 뭐 성공과 실패 이런 걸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너만의 어떤 독특함이 있어야 된다 이런 걸 얘기하는 거잖아. Leading to, 무엇을 이끌면서 the creation of innovations, 혁신의 창조를 이끌면서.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죠. 자, 네가 필터 때문에 올바르게 세상을 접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이 글의 핵심인데 3번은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라 이런 얘기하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 얘기입니다. In the best case, 자, 최선의 경우에, 그지? 최상의 경우에 we become naive. 우리는 naive, 순진한, 세상을 모르는 그런 상태가 돼. And sheltered, 그리고 sheltered, 보호받는 상태가 돼. 자, shelter는 원래 은신처란 뜻이죠. 그래서 은신처에 딱 보호받는 상태가 된다. 그죠? 이건 좋은 경우야. 그지? And in the worst. 그리고 이제 최악의 경우에는, 최상의 경우에는 올바른 정보만 계속 들어와서, 진짜 올바른 정보만 계속 들어와서, 그지? 뭐 하는 거야? 나쁜 정보는 하나도 안 들어오고, 그래서 내가 아주 보호받는 그런 세상 속에 사는 그런 이상적인 그런 상태가 될 수도 있어. 그러나 in the worst, 최악의 경우에 we become radicalized. 자, 우리는 과격하게 되어진다. Radicalize, 과격하게 하다 이런 얘기거든. 과격화 되어진다. 자, 또는 뭐 급진적이 되어진다. 이렇게 봐도 됩니다. Radicalize, 급진적으로 만들다 이런 뜻이에요. With extreme views, 극단적인 관점으로. 극우파 또는 극좌파, 그치? 이런 게 돼버린다 이 말이야. Unable to, 무엇하지 못한 채로. Unable to, being unable to지.
As we are unable to 이렇게 쓸 거. 자, 분사구문을 만들면 being인데 being 생략해주고 동시동작 unable to만 남은 거야. 뭐뭐 하지 못한 채로. Imagine life. 삶이 상상조차 안 되는 거야. Outside our particular bubble. 어디 밖에 있는 우리의 특정한 버블 밖에 있는 삶이 상상조차 안 되는 채로. 그러니까 내 세계는 딱 이 버블 안에만 있는 거야. 이 외부의 세상이 있다라는 걸 아예 못 보는 거지. 맞죠? 아. 그러니까 이 그림을 머릿속에 기억하는 게 엄청 중요합니다. 이거를 이해할 때는. The results are, 그 결과는 뭐가 되냐면 disastrous, 굉장히 재난적인 게 된다. Intellectual isolation, 지적인 고립과 the real distortion, 정말로 진정한 distortion, 왜곡이 되어진다. 근데 이런 지적 고립과 왜곡이라는 게 뭐냐면 that comes with believing that that절 이하를 믿는 것과 함께 오는 왜곡. The little world we create for ourselves is the world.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 가로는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리고 believing의 목적절로 that절 이렇게 쓰인 거고. 자, 어떤 왜곡이냐면 comes with believing, 어떤 믿음과 함께 오는 건데 무엇을 믿는 거냐면 the little world. 자, 이 작은 세상이 we create for ourselves, 우리 스스로 만들어 놓은, 우리 스스로 만들어 놓은 이 작은 세상이 뭐라고 생각하는 거야? Is the world. 진짜 세상이라고 믿는 거지. 그죠? 자, 굉장히 편협하고 굉장히 왜곡된 삶을 살게 되겠지? 그렇게 되면. 자, 그 다음 봅시다.